오늘은 제천 왔습니다. 제천. 여기가 월악산 선착장. 와, 조경이 너무 이쁜다. 조경이. 이야, 이런 조경은 저도 여지껏 이런 일 해봤지만은 진짜 보기 드문. 와, 보기 드문. 분재부터 수석까지 아주 그냥 너무 잘 꾸며놨네. 너무 잘 꾸며놨어. 와, 환풍기도 이렇게 감싸놨네요. 아, 저게 무슨 나무더라? 하여튼 무슨 나무의 껍질입니다. 아, 분재 봐라, 분재. 와. 제천은 이렇게 좋은 수석이 많아요. 수석들이, 조경석들이 너무 많아요. 이런 거 사시려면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천으로. 야, 아이디어 죽이네. 이거는 웬만한 전문가 손길 아니면은 이루어질 수 없는, 전문가가 아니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거네. 시간과 노력이. 야, 겁나 이쁘지? 웬만한 업체가 이건 못해. 야, 이거 하나만 해도 몇 장 가겠는데?
조형물인데?